화재 뒤처리를 하던 남텍사스주에서 소방대원들은 화재가 거의 진압됐다고 믿으며 작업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아무런 경고도 없이 탱크는 엄청난 불기둥을 뿜으며 폭발했고, 소방대원들은 필사적으로 뛰었다. 뛰고 있는 여자는 자원봉사대원인 로지 가르시아다. 이 사고는 여름에 텍사스에서 있었던 화재 진압 작업에서 시작됐다. 화재의 사이렌이 울리자 소방대는 재빨리 출동 준비를 했다. 원유를 가득 실은 유조차에서 기름이 흘러넘쳤고 지나가던 차에서 일어난 듯한 스파크가 흘러넘친 기름에 불을 붙였다. 불꽃은 탱크로 번져 5 0 0리터나 되는 가연성 원유를 태우며 시커먼 연기를 내뿜게 됐다. 이 화재는 쉽게 진압되기 어려운 것이었다. It was big. You c see it f 뉴스 카메라맨인 데이빗 빌라리얼은 이 사고를 취재하기 위해 급파됐다. 빌라리얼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촬영을 시작했다. 그러나 자세히 찍기 위해서 점점 더 가까이 접근했다. 소방수들은 불길을 잡기 위해 방화 거품을 뿌렸다. 이것은 산소의 공급을 막아 불을 끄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탱크 안에다 그 방화 거품을 넣기는 아주 어려운 일이다. 유일한 투입구인 탱크 위쪽의 작은 해치를 열어 조그만 구멍으로 넣어야 하는데 정확히 조준해야만 방화 거품을 넣을 수 있는 것이다. 소방수들은 많은 양의 방화 거품을 사용했으며 불길이 잡혀가는 것을 보고 안심했다. Everybody seemed to be confident that the fire was being put out. You can see some of the firefighters actually drinking soda. having sandwiches 그러나 불길은 일시적으로 잡히는 것처럼 보였을 뿐이다. 마치 화산처럼 갑자기 폭발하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 I'm turning my camera. I could see it rising and billowing pretty pretty quick. 그 불덩어리의 온도는 섭씨 1093도 정도임이 쇠를 녹일 수 있는 온도였다. I covered my eyes and I'm rolling I could see my eyepiece what I was shooting. That's when I got burn e d right there. I don't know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blocked my eyes. 빌라리얼은 자신의 카메라를 뒤로 해서 지금이 안전한 곳으로 달려갔다. And I ran as fast as I could. And I realized that I was burnt. And I was in pain. And there for a minute, I thought I wasn't gonna make it. was that scary. Damn it! I got my. I got my. Arm it out. Up here. You okay. Yeah. Good. Yeah. Did you burn up? A little. <sighs> it felt like it was getting hot and hotter. And then I looked at it, and it was red. Then, by the time I looked at it again, it had blisters on it. What do you think about the explosion? 다행히도 사망자는 없었다. 응급 요원들이 중성자들을 병원으로 급히 후송시킨 후에야 빌라리얼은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 그 때에도 그는 계속 촬영을 했다. 기자에게 자신이 받고 있는 응급처치 과정을 촬영하도록 했다. 소방수들은 다시 방화 거품을 뿌리기 시작했고, 1 시간이 지나서야 불길은 잡혔다. 4 시간 후에 불길이 완전히 진압됐다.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의문점이다. 이 소방수의 말이 맞다. 방화거품은 꽤 효과적이므로 충분한 양이 탱크 안으로 들어갔다면 불길을 차단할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탱크 지붕의 작은 해치로는 충분한 양이 공급될 수 없었다. 소방수들은 불길이 꺼진 것으로 판단했으나 원유는 보이지 않는 탱크 내부에서 계속 타고 있었다. 조금 후 열로 인해 방화거품은 액체화됐고 탱크 밑으로 가라앉았다. 그리고 계속 가열되면서 끓기 시작했고 엄청난 압력을 받게 이르렀다. 마침내는 어마어마한 불덩어리로 폭발된다. 로지 카르시아는 이 죽을뻔한 경험으로 자원봉사 일을 그만두었다. I'm still having nightmares about it sometimes. That's why most of the time I just block it. 대비빛 빌라 리열의 화상은 가벼운 것이었다. 그러나 죽을 뻔했던 이 경험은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다행스러웠던 것은 모든 사람이 무사히 피신했다는 것이다. 탱크에 접근하기가 어려웠던 점이 상황을 극도로 위험케 했다. 따라서 충분한 경험이 있는 소방수들이라면 불이 완전히 꺼졌다는 걸 확인하지 않고 긴장을 푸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뜨거운 화염 속에서 소방수들이 가까스로 피할 수 있었던 이 사건은 우리에게 화재의 돌변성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해준다.